좀처럼 반등의 기미가 보이지 않았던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최근 들어 상승세를 타는 모습입니다. 지난 칠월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졌던 지지율이 다섯 달 만에 사십 퍼센트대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자, 윤 대통령의 지지율 변화 어떻게들 보실까요? 이번에 사십 퍼센트대에 육박하는 지지율 안에는 우리 태극 전사들, 이 축구의 좋은 결과, 이것도 한몫하지 않았습니까?
붉은빛 수만 개가 광화문 광장을 수놓았습니다. 영하 오 도 강추위도 응원 열기를 막지 못했습니다. 시민들은 이 주간 축구 대표팀과 함께 울고 웃으며 하나가 됐습니다.
어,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공항에 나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뒤돌아보지 않고 앞만, 앞만, 앞만 보고 달려가는 그런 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아니 뭐 저 배철호 의원님이 전문가시고 월드컵 승부가 얼마나 영향을 끼쳤는지 과학적으로 분석을 하겠지만 <laughs> 제가 비전문가의 입장에서 그냥 감으로 얘기한다면 만약에 저는 결승 갔다면 오십 퍼센트 넘었을 거라고 봐요.
음.
<laughs> 저는 그 굳이
오십 퍼센트뿐이겠어요? 아, 저는, 저는 손흥민 선수를 정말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어, 저는 이게 마스크 이걸 썼을 때 얼마나 답답했을까, 저는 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진짜 이거를 시선을 확보해야 되는 축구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얼마나 답답했을까, 마음고생을 했을까, 몸, 몸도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고.
또 공포감이 있어요. 그래서 황희찬 선수도 정말 칭찬할 수밖에 없는 게 페널티 에어리어 있는 쪽에서부터 뛰기 시작해갖고 그 상대편 골대 안까지 이렇게 들어간 거 보면 야, 우리 선수들의 어떤 투지력, 어, 그런 불굴의 용기, 이거 정말 대단하고 국민으로서 자랑스럽고요.
더더군다나.
어쨌든 그 끝나고 나서 바로 새벽에 네 시인가 끝나고 나서 뭐 보내고 막 그랬잖아요. 국민들이 기뻐하는 것들을 함께 대통령이 해주는 모습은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국민들 모두에게 새로운 희망을 줬다. 꺾이지 않는 불굴의 용기를 보여줬다는 점에서 감사하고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청와대 영빈관에서 축구 국가대표팀과 반갑게 인사합니다. 주장 손흥민은 포르투갈전 때 착용했던 완장을 윤 대통령의 팔에 채워줬습니다.
우리 월드컵 대표 선수단과 벤투 감독님의 건승을 위하여. 위하여.
벤투 감독과 손흥민은 국민의 열정적 응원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Agradecer também, obviamente, <clears throat> Senhor Excelentíssimo Presidente, pelo, pelo convite e por nos receber.
대한민국을 더욱더 빛나게 할 수 있도록 축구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노력을 할 테니 지금처럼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윤 대통령 부부를 위한 선물은 선수들이 직접 사인한 축구공과 유니폼이었습니다.
그 저는 이렇게 뭐 그렇게 지지율 상승 요인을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선뜻 <laughs> 동의하기는 어렵고 단지 이제 나라에 대한 뭐 자긍심을 뭐 고취시키는 그 정도지 그게 지지율 오르는 거하고는 상관관계를
아니, 사람이 기분이 좋으면 그 나, 잘못한 것도 좋게 보인다니.
그래 득본 사람은 제가 여론조사 이십 년 넘겠지만 정몽준 의원 말고는
올라간 이유 원인이 뭐라고 보세요?
그 저는 이제 그러면 이렇게 보수층, 보수층을 그 급등시키는, 결집시키는 일종의 결집 기제 핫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안보고 하나는 경제입니다. 경제에서도 노동 문제는 결집력, 결집력을 아주 높이는 핫버튼 성격이 있는데 지금 상승률 뭐 어쨌든 화물연대를 빼놓, 화물연대 민주노총 파업을 빼놓을 수 없죠. 어쨌든 원칙적인 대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윤 대통령이 가진 달란트의 장점이자 강점인 뭐 원칙, 그 뭐 공정, 상식 이런 것들이 또 경제위기 상황에서 대응을 하고 있다. 두 번째는 저는 도어스태핑을 꼽는데요. 음. 저는 처음에 중단됐을 때는 자칫 음. 불통의 이미지로 지지율 까먹는 거 아니냐. 또 이제 가벽까지 설치하면서 아예 막 안 만나겠다 이런 식으로 좀 우려를 했었는데 거꾸로 지지율 상승에 오히려 도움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의 메시지가 한층 더 정제되고 집중해서 나가는 것이 오히려 대통령이 무, 무엇을 하는구나, 아, 또 이렇게 하는구나 하는 걸 더 보여주는 그런 측면들도 좀 있다.
그 인터넷 여론을 보면 굉장히 많은 그 의견이 이거예요.
음.
아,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을 왜 뽑았는지 기억이 났다, 지금 이런 댓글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나라를 좀 정상화시켜달라는 열망이 중산층까지 굉장히 높았던 거예요.
음.
그러면 지금 여당 입장에선 나라를 정상화시키는 과정, 뭔가 원칙을 세우는 과정, 플러스 나라를 앞으로 진전시키는 사명을 위한 비전, 이 두 가지를 해야 되고, 이때까지 왜 그렇게 못 올랐냐? 이 두 가지를 벗어난 너무나 부정적인 다른 일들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길은 아주 간단한 거죠.
정상화, 앞으로 진전하는 곳에 역량을 모으고 다른 일들 좀 안 벌리는 거? 이 정도일까 아닐까 싶어요.
또 하나, 그래서 윤 의원님 아주 중요한 포인트 말씀하셨는데 원칙이 통했다는 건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제 분명하게 그 법적인 기준과 원칙을 적용하는 게 좋은데 자칫 이게 야, 이거 힘으로 눌러도 되는 거 아니야? 그 유혹의 경계선 그렇죠. 혹은 이러다 강경 일색으로, 왜냐하면 또 이제 국민들 볼 때는 몰아떨구기식으로 이제 가는 거에 대한 그에 대한 거부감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좀 유연하게 원칙을 가지되 유연하게, 사실 좀 쉽지는 않지만은 이 경계선이 아마 이번 주 말까지 요 아주 예민한 상황, 예민한 구간 아니라 보여져요.
이게 보면은 그 지금 그 뭐 용산 쪽에 계신 분들 얘기도 들어보면 뭐 이 노동 문제의 원칙으로 대응해서 올랐다고 하는데 올랐다는 게 삼십팔 퍼센트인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굉장히 오히려 위기의식을 느껴야 되고 지금부터 뭔가를 하는 거를 보여줘야 됩니다. 단순히 노동 문제만 갖고 이거를 사십 퍼센트에서 안착시키기도 어렵고 사실은 부정적인 부정 여론이 육십 퍼센트대거든요.
역시 두텁게 있죠.
이 육십 퍼센트 중에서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 매우 못한다. 이번에 뭘 잘했냐를 따지기보다 이번에야말로 새 출발할 수 있는 찬스다. <laughs> 뭔가를 보여줘야지. 이거를 좀 과제를 만들어야 되지 않나.
그렇다면 문제는 뭐냐, 이게 지속 가능성, 사실 순간적으로 찍을 수는 있어요. 다, 다, 이 모, 이슈를 통한 모멘텀 플레이로 반짝할 수는 있지만 문제는 지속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 이제 이 문제를 이제 용산에서 이제 고민하고 혹은 추가 동력을 또 어디서 찾아야 될 거냐, 이제 이 문제를 이제 고민할 시기라고 좀 보여지는데, 저는 단기적으로는 어쨌든 요 노동 문제, 이 문제와 이태원 문제, 이 문제를 좀 어떻게 넘어가느냐, 연내에 좀 그런 문제 같고, 또 하나는 이제 뭐냐면 이제 국민의힘 전대를 통해서 어쨌든 진영 내에 한번 새로운 리프레시를 좀 해줄 수 있는 그런 계기. 또 세 가지가 지금 지지율의 더 지속성 혹은 더 추가 동력을 하는 모멘텀으로 좀 볼 수 있지 않냐, 그렇게 좀 정리할 수 있습니다.